오늘은 제가 야외 촬영을 나왔습니다. 제가 항상 3 시리즈를 타는데 이 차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전 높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중고차를 사서 잘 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이제 중고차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정보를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었는데, 제가 타고 있는 차만 중고차가 아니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차들은 다 중고차잖아요, 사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시고 특별한 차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의 이름을 제가 지었어요. 당신의 차는 안녕하십니까 라고 해서 당차안이라고. 자, 그럼 바로 차를 보러 가실게요. 자, 차를 보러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자기 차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예. 이 차는 2011년도에 구매를 한 그랜저 TG라는 차고요. 탄지 이제 11년 됐죠? 그리고 거리는 13만 정도 탄 연식이 좀 됐지만 아주 쌩쌩한 차입니다.
오랜만에 영상 촬영이신데 뭐 어떠신가요, 소감이?
<laughs>
사실 유튜버시거든요, 원래. 저보다 선배 유튜버세요.
<laughs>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이번에 또 새로운 이제 소재로 촬영을 하신다고 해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네. 자, 그럼 간단하게 뭐 이런 차 내부 공간이라던가 이런 걸 한번 제가 볼게요. LPG 차죠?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스통이 하나 있는데 뭐 이런 공간에 대해서는 이렇게 불편한 건 없으신가요?
아, 그죠, 그죠. LPG 차. 아, 공간에 대해서는 아주 만족을 하고 있고요.
그래요?
근데 한 가지 단점은 안에 살짝 열이 차더라고요.
네.
음식 같은 거, 뭐 케이크 같은 거 한번 놨다가 제대로 녹아가지고 여자친구한테, 이 안에가, 예.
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요? 겨울엔 따뜻하니까? <laughs> 이 안에가 저 차까지는 말고. <laughs> 또요? 이거 뭐 치질이 있으신가?
아, 이거는 허리.
아, 허리인가요?
예, 예.
네, 치질 상석인 줄 알고.
<laughs> 제 항문 쫀쫀합니다.
아, 네.
이렇게, 아, 예.
뭐 공간은 뭐 사실 3 시리즈랑 비교해서 그렇게 작진 않네요. 아, 사실 커야 되지?
예,
저기 3 시리즈가 아반떼 정도 되니까 그거보다는 훨씬 위급이죠, 이게.
음.
키가 혹시 얼마나 되시죠?
아, 저는 지금 188입니다.
88이시죠?
예.
네.
탈 때 목을 이렇게 꺾어야 돼. 그리고 이렇게 타다 보면은 자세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내려오잖아요.
네.
그리고 이 무릎이 닿아요. 근데 제가 유독 커서 뭐 다른 분들 이제 좀 아담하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면서 주행을 하실 수 있다.
오, 근데 되게 뒷좌석이 고급스럽다.
저희 어머니 허리가 안 좋으셔가지고.
커블체어 저도 이거 사고 싶었는데 꽤 비싸던데 이게.
아, 그쵸. 살짝 고가죠.
네. 여기 꽃도 있다. 응.
컨텐츠 이름이 뭐였죠?
당신의 차는 안녕하십니까?
아, 지금 보시기에 안녕한 것 같아요?
너무 좋은데요, 상태? 사실? 이 정도, 오, 이거 워크인 이게 있는 최고급에만 들어가 있는 거더라고요, 이게.
네. 아, 그쵸. 그때 당시에 이제 그랜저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급.
네. 출고가가 상당히 높았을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
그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3천 중반, 중후반, 풀옵션 하면은 이제 4천 초반까지 올라가는.
근데 뒷좌석은 그랜저답게 상당히 넓은 걸 볼 수가 있었는데, 제가 이제 대한민국 한 평균 정도 키가 되니까 한번 타서 뭐 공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려볼게요. 오, 되게 시트 포지션이 되게 높다. 3 시리즈가 사실 좀 낮은 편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, 나는 이제 3 시리즈를 타다 보면 3 시리즈 이게 되게 차가 내려가 있고 이런 데가 되게 올라와 있는 느낌이라서 좀 답답하다는 느낌이 조금 있거든?
그쵸, 그쵸.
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. 이렇게 좀 널찍널찍한 느낌도 있고.
근데 뭐 주인도 답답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
약간 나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, 그래도
마이크 지금 착용하는 거 누가 해줬어?
그거 이제 해줄 수 있잖아. 와이퍼 교체한 지는 얼마나 되셨죠?
아, 와이퍼는 교체한 지 한 4년?
네. 4년이요?
예.
<laughs> 제대로 되나요?
<laughs> 비 오면은 한번 이렇게 딱 쓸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은 이제 흐릿하게 보여.
그거 제가 얼마 전에 와이퍼 교체하는 방법도 영상을 올렸어요.
아, 예.
시청하셨나요?
아, 아니요?
왜죠?
<laughs>
시청하시고 이거 센터 가서 하거나 이렇게 카센터 가서 하실 필요 전혀 없는 그거거든요. 30초만 끝나요. 이거 꼭 교체하세요. 이거 겨울에 위험해요.
예.
잘 안 되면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?
아니, 차를 좀 타는 사람이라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타셔야지 이게 안전과도 직결이 되는 문제잖아요, 사실.
아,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 인정합니다.
이게 사실 차가 무기가 될 수가 있어. 당신 같은 사람이 타면. 타이어는 간지 얼마나 되셨죠?
아, 타이어는 작년에 갈았어요.
나무 한계선을 보시면 딱 여유가 있네.
예.
되거든요.
어, 그쵸.
휠이 굉장히 깨끗해요. 휠도 닦으시나요, 세차로?
세차할 때 주로 맡기죠?
네. 아, 맡기세요?
예.
맡기신다고요?
돈이 짱이잖아요.
내 차를 타는 거잖아요.
그쵸.
돈 주고 맡기면 어떡해요?
어, 돈 주고 내 차 잘 부탁드립니다. 하고 맡기는 거지.
그래요? 제 개인적으로는 손세차를 항상 하는 편인데 차에 대한 애정도가 올라가요.
아, 손세차를 하면,
내 차를 좀 더 아낀다는 느낌도 많고.
아, 더 막 이뻐 보이고 차가?
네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꼭 손세차를 하시기를. 옆모양은 굉장히 또 되게 멋있다. 또 약간 제3 시리즈에 비할 바는 안 되지만 일단 되게 중요한 맛이 있어서 괜찮네요.
전혀, 그죠?
차는 3 시리즈가 좋아요.
설마, <laughs> 그, 언니님, 지금 3 시리즈 팔고 싶으세요?
네. 네. 저요? 자, 그럼 내외관 리뷰는 이 정도로 하고 직접 타서 그랜저를 한번 시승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